그 중리 한가할세 공자께서 한가롭게 계실 때에 자공 입시이 유우색이라. 자공이 들어와서 이제 선생님 곁에 모시고 앉아 있다가 가만히 봤더니 선생님이 근심스러운 빛이 있더라 이렇게 돼 있죠. 있더라. 그래서 자공 불감문하고 선생님이 뭔가 깊이 생각에 잠기시면서 표정이 밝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감히 묻지 못하고 출고 안회라 나와서 안회에게 알려주었다. 그랬더니 안회가 그래 알았다. 그러니까 네가 좀 가서 어떻게 선생님 좀 물어봐라. 선생님 무슨 근심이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도와드릴 게 없을까 물어봐라. 그랬더니 안회가 그때 뭐냐 원금이 가라니. 그래서 금을 당겨서 금을 타면서 노래를 불렀더니 공자 문지하시고 선생님 이제 안회는 아주 신나는 음악을 아마 들었던가 봅니다. 즐겁게. 그래서 공자가 들으시고 과소회임문왈 그랬더니 과연 안회를 부르고 회라는 안회죠. 안회를 불러서 들어오라라고 하시면서 회입하라 하고 하시면서 문왈 묻기를 약해 동락고 어찌 그렇게 혼자 이렇게 뭐 그렇게 너는 혼자 그렇게 즐거운 일이 있는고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회왈 부자해 도구이까 이렇게 참 영리한 제자죠. 미리 하면서 그냥 가서 물어볼 수는 없고 자기가 음악 분명히 들으면 선생님이 저기 신나게 들으면 선생님이 분명히 부를 거니까 그랬더니 선생님께서는 어찌해서 홀로 근심하십니까? 그랬더니 공자왈 선언 이지하라. 내가 먼저 물어봤으니까 네가 먼저 대답해라 이놈아. <laughs> 그런 거죠. 선언 이지하라. 네 뜻부터 먼저 얘기해라. 그랬더니 왈 내가 너를 불렀으니까 그죠? 그랬더니 왈 오성문지 부자왈 제가 옛적에 얼마 예전에 선생님한테 들었는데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낙천지명이라 고로 부르라 라고 하셨으니 그죠? 하늘을 즐거워하고 명을 안다라고 했으니 그러므로 근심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회소의 낭야이다. 그래서 저는 뭐예요? 저는 제 누왕, 그죠? 그 더러운 골목에 달동네에 살고 그 다음에 단사표, 그죠? 이런 밥을 먹는데도 불객이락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 즐거움을 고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항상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바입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랬더니 맹자 수연유한왈 선생님께서 참 근심스러운 듯이 한숨 좀 내쉬다가 조금 있다가 왈 유시언자 그러한 말이냐? 그죠? 그렇게 말했더냐? 이렇게 하면서 여지의 실의라. 너는 그 뜻을 잃었느니라. 그죠? 네가 좀 뜻을 잘못 알았구나 이런 뜻입니다. 차고 석일지 언이를 청이 금언 위정예라. 네가 그렇게밖에 이해할 줄 몰랐다면은 내가 지금 그죠? 이제 내가 옛날에 말한 것을 고쳐서 지금 말로써 다시 바르게 고치겠다, 정정하겠노라 그랬습니다.
여도 낙천 아니 지락 천명 아니 뭐죠? 지락천 지명지 무요. 너는 한갓 낙천지명이 근심이 없다라는 것만 알고 알았을 뿐이고 미지 낙천지명 유지 대하라. 낙천지명에는 정말 근심이 큰 것이 있다는 것은 너는 알지 못하고 있구나. 그죠? 한쪽만 들어서, 그죠? 긍정적인 것만 들어서 다른 것은 얘기하지 않았을 뿐이다. 이걸 알지 못했구나. 금고약 기실을 하노라. 이제 그 실제를, 그 진실을 너에게 알려주겠노라. 수일신하여 한 몸을 닦아서 임궁달하여, 그래서 막힌 곳이 없이 두루두루 다 궁달한 데 임하여서 직어 내지 비하여 옛 것을 지나간 것을 알고 그 다음에 거래 오고 가는 것, 가고 오는 것이 내가 아님을 알고 지별란어 심려는 다만 심려에, 그죠? 인궁달하여 지거래 비하요. 그 다음에 지별란어 심려는 다만 마음속에서만, 그죠? 마음속에서만 그냥 막 마음이 요동쳐서, 그죠? 어지럽게 되는 것은 이지소위 낙천지명지 무예라. 너는 그것은 낙천지명에 근심 없는 것만을 아는 것이니 이른 바이라. 그 다음에 접대 낭자죠. 오수시사고 예전에 내가 시설을 닦고 그 다음에 정리약, 예약을 바르게 하여서 장이치 천하고 장차 천하를 이뤄서 다스리려고 했고 또 유내세는 그죠? 후세에 남기려고 했던 것은 비단 뭐예요? 수일신치 노국이로되 다만 한 몸을 닦고 노나라만은 다스리려고 하는 것뿐이 아니었는데, 그런데 그죠? 나는 이거를 천하에 두루 통하는 도로 삼으려고 했는데 노지 군신 일실기서하고 노나라의 군신들은 그 일예 서라고 하는 거죠. 그죠? 질서가 되는 거죠. 그 질서를 날로 잃고 인의 익쇠하고 인의가 점점 점점 쇠해지고 성정일박하여 성정이 더욱더 박해져서 차도 불행일공여 당연한데 이러한 도가 한 나라와 더불어서 그 다음에 당년에도 행해지지 못하는데 기여 천하여 내세야 과연 천하와 더불어서 후세에도, 예, 후세에까지 그죠? 이게 이르겠는가 이런 뜻이겠죠. 오시 지 시서 예약 무구어 칠안하고 나는 처음부터 시서 예약이 바로 어지러움을 다스리는 것을 구하지 못할 것을 알았고, 그죠? 시서를 닦는다고 해서, 그죠? 우리가 뭐 유학경전 일 맹자가 남겨놨다고 해서 후세가 닦여지는 것이 아니라라는 건 다 알고 있다. 또 미지소위 혁지지방하니, 또 그 속에 또 뭐 어떻게 고쳐야 될지 하는 고칠 방도가, 그 방도가 방법이라는 것도 방법이라는 것이 뭐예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고칠 방법도, 그 다음에 미지, 어떻게 또 고쳐야 될런지, 그죠? 고칠 방법도 나 알지도 못하니, 그죠? 왜냐하면 내가 글을 쓴다고 하더라도 이 쓴 글 가지고 세상이 다스려지는 것도 아니고, 또 그다음 어떻게 고쳐야 될지 나도 그 방법도 알지 못하니 낙천지명자지 소라. 이것이 바로 낙천지명자의 근심하는 바이라 이 소리예요. 내가 씻어도 닦아놓고 두루두루 얘기를 한다고는 하지만은 지금 이 어지러운 세상을 어떻게 바로 잡아야 될지 나도 참 모르겠다. 그것이 근심이다. 수연이나 그러나 오 득지라 나는 얻었노라. 부락이 지자는 비고인 소위 낙지하여 무릇 낙이 지자, 그죠? 즐거워하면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고인이 이른바 낙지한 것을 이루는 것뿐만, 그죠? 그죠? 뿐만이 아니고, 그 다음에 무랑무지는 시진낙진지라, 그죠? 즐거움도 없고 암도 없는 것, 이것이 진실로 즐거움이요 진실로 앎이라. 그러므로 아예 없다라는 것이 워낙 무라고 하는 것은 워낙 넓게 알아가지고 없는 것과 똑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무소불락이요. 그래서 즐겁지 아니한 바가 없고 알지 못하는 바가 없고, 또 무소불로요. 근심하지 않는 바가 없고 그 다음에 하지 않는 바가 없느니라. 시서예약을 하기지유며 시서예약을 어찌 버릴 것이며, 그 다음에 시서예약을 어찌 버려둘 것이며, 그 다음에 혁 고치는 것을, 그러니까 무엇을 위하랴, 무엇을 위해서 고치랴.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고 또 다른 건 다른 것이다 이런 뜻에서 이제 표현하시는 겁니다. 다만 해놨지만 세상 참 고칠 방법이 없고 어떻게 하면 바로 잡을까, 이건 늘 근심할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안회 북면 배수왈, 이제 선생님은 그 남면에서 앉고 마주보고 앉으니까 그래서 북면 선생님에게, 그죠? 이렇게 고개 숙여 절을 하고 회역 득지의라, 회는 또한 얻었노라 깨달았노라 하고 출고 자공이라, 나가서 자공에게 선생님과 이 문답을 쭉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자공이 아하 참 일단 안연이 그 선생님을 뵙는 과정부터 시작해서 이 문답을 보면서 참 나는 이 동안에 뭘 공부했을까, 이걸 깨달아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릴까 하면서 망연자실하여서 귀가 음사 7일에 집으로 돌아가서 생각에 빠진 지 7일 동안에, 그죠? 생각에 빠져, 그러니까 7일 동안이나 생각에 빠져 7일 동안에 불침불식하며 자지도 않고 먹지도 아니니까 이지 골립이라 피접이 상골했음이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소식을 듣고 아내가 중왕 유지하니, 하니로 바꾸세요.
안회가 거듭 가서, 그죠? 거듭거듭 가서 이거를 깨우쳐 주었으니 내반 구문하여 다시 선생님 문하로 돌아와서 현가 송서하며 노래를 뭐죠? 금을 타고 노래하고 그 다음에 시서를 다 외우며 종신토록 불철이라 그치지 않았느니라. 그런다고 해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칠 방법도 없는데, 그래서 그만두고 노는 것이 아니라 그냥 꾸준히 군자가 그저 자기 수신의 도를 잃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내용입니다.